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꼭지점 좌표가 영, 영이면서 내가 얼마를 지나? 사, 이를 지난대. 그럼 사, 이 대충 찍어볼까요? 사, 이를 지나는 포물선이요. 그럼 두 가지 생길 수 있겠네. 요렇게 생기는 애 하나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어떻게 생긴 애 있을 수 있어? 요렇게 좀 빡빡하게 그려야 되나? 요렇게 생긴 애가 있을 수 있겠지. 됐나? 그럼 요 포물선의 방정식 우리가 어떻게 쓸 거야? y제곱은 내가 뭐라고 쓸 거고 사 피엑스라고 쓸 거고, 이 포물선의 방정식은 x제곱은 사 피와이라고 쓸 거죠? 뭐 정의 쓸 거 있겠습니까? 그냥 사, 이를 지난데 얘도 지나고 얘도 지나. 자, x에 사, y에 이 집어넣어 줍시다. 얘부터 계산할게. 사는요 그러면 십육 피가 나왔을 거니까 p는 그러면 사분의 일 나왔을까? 그럼 이 포물선의 방정식은 y제곱은 x라는 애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 얘가 사, 이를 지난답니다. x에 사, y에 이 집어넣어줄까? 그러면 십육은요 얼마? 팔 피가 나왔을 거니까 p는 그럼 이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자, p가 이래요. 포물선의 방정식은요 x제곱은 팔 와이입니다 하면서 요렇게 두 개 써주시면 되겠네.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야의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거래. y축 위에 있답니다. 뭘 말하는 거야? x좌표가 영이 나와달라는 말이겠죠. 그러면 될까? 그럼 얘는 어떤 애입니까? y제곱은 얼마? 팔 케이엑스라는 애를요. 야, 다시 써보면 야만 다시 써볼까? 야가 팔 케이에다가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죠. 맞아. 그럼 얘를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야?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케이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삼 케이만큼 평행이동이 좀 했다는 말 맞나요? 그러면? 그럼 이 포물선의 초점 좌표 얼마 나옵니까? 이 케이 영이라는 애가 나왔을 건데 x축으로 케이 마이너스 일만큼 초점 좌표가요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가 나와달라는 말 맞아? 자, 그럼 저기서 내가 뭐 해달란 말이야? 초점이 y축 위에 있기 위해서는 x좌표가 뭐가 돼달라고? 영이 나와달라고요? k값 얼마 나와주시면 됩니까? 삼분의 일 나와주시면 되겠죠. 그때 뭘 구해달랍니까? 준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요. 자, 그럼 k가 삼분의 일이면 원래 초점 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이, 영이 나왔을 거니까 이때 준선의 방정식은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왔을 거고, 자, 그럼 저기서 내가 야한테 집어넣어볼까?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단 말이죠? x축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이만큼 평행이동한다는 말 맞아? y축에 대한 평행이동은 준선의 방정식을 바꿀 건 아니지. 맞나? 그럼 야만 내가 뭐 해주시면 돼? x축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이만큼 더 가주시면 되니까 내 준선의 방정식은 얼마로 갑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로 가주시면 되겠네. 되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두 포물선의 꼭지점이 내가 뭐가 된대? y는 x에 대해 대칭이 나온대요. 자, 뭐 꼭지점 좌표 중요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구하러 갑시다. 완전 제곱식 고칠게요. y 플러스 얼마 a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에다가 내가 얼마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영이 나와주셔야 되겠지?
넘어갈까요? Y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 사 엑스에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구가 됩니까? 그럼 한 번 더 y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 사로 묶으니까 x 플러스 얼마가 됩니까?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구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원래 꼭지점 좌표는 원래 영 콤마 영이죠? 근데 x축으로 얼마만큼 간단 말이야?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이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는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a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 자, 얘도 완전 제곱식 고칩시다. 자, 뭐 되죠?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b가 영이 나왔을 거니까 그럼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는 얼마가 됩니까? 넘어가서 보니까 팔 와이에 맞죠? 그 다음에 얼마가 되죠? 플러스 마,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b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나요? 자, 그럼 저기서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팔로 묶어주시니까 y 플러스 팔분의 얼마가 나와? 일 마이너스 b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그러면 x축으로 얼마만큼 갈 거고 일만큼 갈 거고 y축으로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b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 해줄게. 그럼 얘가 팔분의 얼마 b 마이너스 일이 됩니까? 따라왔어요? 그럼 이놈의 꼭지점의 좌표는요 일, 그 다음에 얼마가 돼? 팔분의 b 마이너스 일이 나와달라는 말 맞아? 얘네들이 y는 x에 대칭이래. 무슨 말이야? xy 자리 바꾸면 얘가 된다는 말 맞아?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돼야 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라는 애가 일이 나와야 되니까 a 값은요 마이너스 일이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 얘랑 얘랑 같아지면 되겠죠? 그럼 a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서 바로 갈까요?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니까 얼마 나와 계산하시면 이 나와주시면 됩니까? 이가 뭐가 돼야 돼? 팔분의 b 마이너스 일이 나와주시면 되죠? 십육에 넘어가자. b 얼마? 십칠 나와주시면 돼요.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십칠이라네. 둘이 뭐 해줘? 요 놈한테서 요거 빼자입니다. 십팔 나와주시면 되겠죠. 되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y제곱은 팔 엑스래요. y제곱은 팔 엑스라는 포물선이 있을 건데 맞나요? 자, 그러면서 초점 좌표 얼마 나옵니까? 그럼 이 콤마 영이 나와요. 이 콤마 영이라는 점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위에 점 B가 양수니까 위에 한번 찍어볼까? P점이 A, B라고 주어져 있고, 그 다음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요만큼 길이가 뭐가 나와? 사가 나와? 그럼 준선 그려야 되겠죠? X는 얼마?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있을 거니까 이만큼 길이가 사면은 여기서 이까지 길이도 얼마가 나올 거야? 사가 나와주시면 되겠지. 됐나? 그림 조금 이상하지만 요만큼 길이가 이예요. 맞아. 그럼 요만큼 길이도 얼마가 돼? 요 길이가 이니까 야 길이도 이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럼 P점의 X좌표가 뭐가 될 거야? 이가 될 거야. P점의 X좌표가 이랍니다. 들어가면 십육 돼요. Y값 얼마? 사 나와주시면 될까? 거기서 나한테 뭐 해달래? 얘네 둘이 더해달라네? 이거 나오면 되겠네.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x제곱은 얼마가 됩니까? 십이 와이요. 그럼 사 피와이라고 가야 되니까 초점 좌표 얼마가 나오죠? 영 콤마 삼이 나와주시면 될 거고, 이거 위에 어디 있습니까? 어, A라는 점 아무 때나 찍을게. A라는 점도 있을 거고 B라는 점도 있을 거고 C라는 점도 어딘가 있을 건데, 준선은 뭐가 나왔을 거야? Y는 마이너스 삼이 나왔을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서 저기서 보니까 그럼 여기서 이까지 거리랑, 맞지? 준선까지 거리를 말한 거 맞죠? 이만큼 거리랑 이만큼 거리랑 이만큼 거리를 다 더하니까 얼마가 나와? 이십일이 나온대. 맞아? 그럼 이만큼 길이가 이십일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 점 좌표를요, y 좌표만 쓸게. 어, A라 쓰고 이놈의 y 좌표를 B라고 쓰고 이놈의 y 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죠? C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됐어? 그럼 이만큼 길이 뭐 나오는 거야? A 플러스 삼이 나와주시면 됩니까? 그 다음 여기서 이까지 길이 B 플러스 삼이 나와주시면 되겠지. 이만큼 길이는 C 플러스 삼이 나옵니까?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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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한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구가 얼마가 나와? 이십일이 나와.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가 나옵니까? 십이가 나와요. 근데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랍니다. Y좌표만 구하라네. 내가 뭐 하란 말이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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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삼으로 나누란 말 맞아요? 그러면? 그럼 삼분의 얼마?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사가 나와주시면 되겠네. 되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이 포물선의 방정식이 y제곱은 케이엑스래. 그럼 초점 좌표 얼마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사 케이 영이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서 내가 뭐 했죠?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얼마고? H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가 얼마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사라고 얘기해 준 거 맞나요? 그럼 바로 뭐 나와야 되죠? 또 준선 나와야 되겠죠? X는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K라는 애가 있었을 거고, 맞아. 그러면서 내가 뭐 될 건데 이만큼 길이가 뭐가 될 거야? 그러면은 사가 나와달라는 말 맞나? 그러면? 될까? 그러면 H점의 좌표는 야보다 오른쪽으로 사만큼 간 거지. 맞아. 그럼 H점 좌표가 뭐가 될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K 플러스 사 영이 나와주시면 됩니까? 될까? 그러고 나서 내가 요만큼 직각삼각형 볼게. 요 직각삼각형 봤을 때 여기서 이까지 길이가 뭐 되는 거야? 요 놈한테서 요거 뺀 거 맞나요? 그럼 요 길이가 뭐 나오는 거지? 밑에다 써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가 돼? 이분의 K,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플러스 얼마? 사가 나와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됐나? 그럼 얘가 육십 도라고 얘기를 했네. 여기가 삼십 도 나와요. 될까? 그럼 삼십 도 육십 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나올 거니까, 아, 이놈 길이 두 배 하면 누가 나오란 말이야? 얘가 나오란 말 맞나요? 될까? 야, 두 배 합시다. 그럼 얼마 되죠? 마이너스 K 플러스 팔이라는 애가 그러면 사가 나와달라는 말 맞아요? 그럼 K 값 얼마 나와? 사 나와주시면 되겠지. 뭐 구하랍니까? 아, 이거 구하라네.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y제곱은 사, x제곱은 사와이랍니다. 그럼 초점 좌표 또 뭐 나왔고 영 콤마 일이 나왔고 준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거고요. 근데 얘가 뭐가 되고 싶어? 정삼각형이 되고 싶어? 정삼각형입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를 써도 좋지만 뭐가 더 괜찮죠? 얘 자르면 수직으로 뭐 할 거야? 이등분 할 거야. 맞아. 그럼 저기서 봤을 때 내가 뭐 되는 거야? 여기가 영 콤마 일이고 여기가 뭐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서 이까지 길이가 이가 나오는 거 맞나요? 됐어? 그럼 이만큼 길이 이가 되고 야 길이도 이가 될 거래. 맞나요? 자, 그럼 저기서 한번 볼까? 얘 길이 사다. 뭐 필요 없겠지만은 그래도 어차피 포물선의 정의니까 한번 써주시기로 하고, 자, P점의 좌표를 구하러 갈 건데 P점의 Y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서 네 칸 올라갔으니까 삼이 됐겠지. 맞아. 그럼 야가 삼이 되면 x제곱이 얼마가 돼? 십이가 돼요. x는 그럼 얼마 나와주시면 돼? 이 루트 삼이 나와주시면 됩니까? 오 구하래요. 끝났네요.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저기서 봤을 때 일단은 야가 뭡니까? y제곱은 사 엑스, 초점 좌표 일 콤마 영, 준선의 방정식은요, x는 마이너스 일 바로 그어주시고, 될까? 에이에프 대 비에프가 뭐가 된대? 삼 대 일이 된대요. 맞아. 그럼 내가 뭐 할까? 요만큼 길이 삼 에이라 잡고 요만큼 길이를 A라고 잡을까? 맞아. 그럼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거 있죠? 뭐 있다 그랬지? 포물선이 있을 건데 포물선에서 초점을 지난 직선이 이렇게 그어졌을 거야. 그럼 이만큼 길이 A라고 이만큼 길이 B라고 하고 초점 좌표 P라고 했, 했을 때 뭐 기억하라 했습니까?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 뭐가 돼? P분의 일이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 놓읍시다 이거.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야 뭐 나왔어? 삼 에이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얼마야? A분의 일을 더하면 A분의 일을 더한 게 P분의 일, 어차피 일이네. 될까? 양변에 삼 에이 곱할까요? 그럼 삼 에이 곱하면 얼마 됩니까? 일 플러스 삼이 그러면 삼 에이가 됐을 거니까 삼 에이 값은요 사가 나왔을 거고 A는 그러면 삼분의 사가 나오나? 됐죠? 야가 삼분의 사가 나온다라는 거는 어 그럼 여기서 내가 요 정도만 생각할까? 어차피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 있는데 이 점 좌표 알잖아. 맞아. 그럼 내가 A점 좌표 구해서 기울기 구하러 갈게. 맞아. 왜 A점 좌표는 야가 A가 삼분의 삼이 이만큼 길이 얼마가 된단 말이야? 사가 된단 말이지. 그럼 초점에서 얘까지 거리가 사면 다시 한 번 더 이만큼 거리도 뭐가 나와야 돼? 사가 나와야 되는 거 맞나요? 야 길이가 사라네. 준선이 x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A점의 x좌표 얼마 나와? 삼 나와주시면 됩니까? 됐어. 삼 들어갈까? 그러면 또 y제곱이 십이니까 얼마 나와요? 이 루트 삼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 될까? 그럼 직선 L의 기울기형 x값의 증가량 얼마? 이분의 y값의 증가량 얼마? 이 루트 삼이 나올 거니까 얼마만 남아?
주시면 돼. 루트 삼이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야위를 움직인 점 P가 있고 원점도 있고 오피의 중점을 Q라고 얘기하면서 Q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이요. 뭘 말하는 거야? 자취의 방정식도 얘기하는 거죠. 자취의 방정식 항상 뭐 할 거다? 그림 그리는 애를 x, y라 하고요. 그냥 움직이는 점은 a, b라고 얘기를 할게. 그럼 a, b는 뭐란 말이야? 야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겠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십육은 뭐가 될 거고 영이란 식이 있을 거고. 맞아. 그러면서 내가 뭐만 나와주면 됩니까? 에이비 사라지고 엑스와이에 대한 관계식만 나와주시면 돼. 됐나? 근데 Q는 뭐라 그랬어? Q는 그럼 원점하고 P에 뭐라 그랬는데 중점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원점 어차피 영 콤마 영일 거니까 얘를 A랑 영 더해서 이로 나눈 거지. 맞아. 그럼 이분의 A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고 이분의 얼마? B라는 애가 Y가 나와야 나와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A 대신에는 이엑스 들어가고 B 대신에 내가 뭐가 들어가? 이와이가 들어가. 들어가면 그게 그냥 자취의 방정식이라고요. 됐나? 자, 계산합시다. 그럼 들어가니까 사 엑스 제곱에 그 다음에 이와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육 와이 플러스 십육이 영 돼요. 자, 사로 나누면서 넘어갈까? x제곱이 그러면 사 와이 마이너스 사가 될 거니까 x제곱은 그럼 얼마가 됩니까? 사 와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런 포물선이 나온다네요. 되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야가 y제곱은 팔 엑스랍니다. 초점 좌표 얼마 나와주시면 되고 이 콤마 영 나와주시고 준선이 얼마? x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 하나 나와주시면 될 거고. 자, 그러면서 저희들이 뭐가 있습니까? 뭐 결국에는 어차피 뭐 사다리꼴 얘기하는 거죠. 그냥 사다리꼴이 있답니다. 근데 디에프가 뭐가 나온대? 육이 나온대. 어, 그럼 여기 길이가 또 육이 나왔지. 또 그림을 좋아하는 그림이죠? 초점을 지난 직선이 나왔어. 맞아. 그럼 여기 잠깐만 x라고 잡으면 뭐라 그랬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p분의 일입니다. 쓸 거야. 맞아. 위에 문제에서도 얘기했지? 자, 그럼 야 뭐 됩니까? 육분의 일하고 플러스 x분의 일이라는 애가 그러면 이분의 일이 나와주시면 됩니까? 될까? 그럼 자, 넘어가서 보면 x분의 일이라는 애가 육분의 삼 맞죠? 그럼 야 빼면 육분의 이가 됩니까? 그럼 얼마가 되죠? 삼분의 일이 나와주시면 돼요. 그럼 x는 얼마가 나와? 삼이라고 나와주시면 되겠지. 될까? 그럼 야 길이가 얼마가 나온단 말이야? 요만큼 길이가 삼이 나온다는 말 맞나요? 그럼 또 정의수로 가야죠. 쭉 가면 얼마가 된단 말이죠? 이까지 길이가 육이 나와달라는 말 맞아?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내가 얼마만큼 육만큼 오른쪽 갔을 거니까 x좌표 사가 됩니까? x좌표가 사면요 들어가면 얼마가 나와? 삼십이가 나와? y는 그러면 사 루트 이가 나와주시면 될 거고. 따라오고 있죠? 이만큼 길이도 뭐가 나온단 말이야? 삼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B점의 x좌표 얼마 나와요? 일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 B점의 x좌표가 일이면 y좌표 얼마 나와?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지. 자, 그러면 에이비 길이는 얼마가 될 거예요? 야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는 야는 플러스 이 루트 이였을 거니까 이만큼 길이 사 루트 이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만큼 길이 뭐 나와주시면 됩니까? 얘가 사 루트 이니까 이만큼이 팔 루트 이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따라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까지 길이 높이 나와주시면 되겠지. 이 높이가 얼마 나와? 야가 사고 얘가 일이니까 이만큼 길이 삼 나와주시면 될까? 따라왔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사다리꼴, 사다리꼴 넓이요. 아래편 더하기 윗변 얼마? 십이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분의 일 해주시면 될까? 약분 약분하면 육 될 거니까 얼마 나와요? 십팔 루트 이입니다 하면서 요만큼 나와주시면 되겠네. 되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A점도 있고 B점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포물선 위에 임의의 점이 있을 건데 삼각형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재. 자, 포물선의 방정식이요. x제곱은 그러면 마이너스 사와이가 나왔을 거니까 그럼 이 포물선 방정식 어떻게 생겼죠? 얘가 위로 볼록한 애가 나오면서 초점 좌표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와. 어, 얘네 그러면 초점이 그냥 내가 뭐가 나온 거야? A점 좌표가 된 거고 준선은 y는 일이라는 애가 있다라고 생각 한번 해보자. 자, 삼 마이너스 오랍니다. 아무 때나 한번 찍어볼까? 삼 마이너스 오라는 점이 있었을 거고, 그러면 P라는 점이 있었을 건데, 맞아. 지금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 맞나요? 자, 근데 누구는 결정돼 있어? A, B는 결정이 돼 있어. 지금 두 점 좌표가 있으니까. 맞아. 그럼 저기서 내가 뭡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 더했는 것만 최소값 나와주시면 되죠. 맞아. 그럼 또 뭐 나와야 돼? 정의가 나와야죠. 이 길이랑 그림 너무 이상하네요. 이 길이랑 둘이 뭐 할 거야? 같은 거 맞나요? 그러면? 따라왔을까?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은 결국에는 B점에서부터 어딥니까? 포물선을 지났다가 준선까지 가는 거리의 최소를 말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갈 때가 최소가 될 거야? 이렇게 수직으로 갔을 때 P는 여기 있으면 되겠죠. P의 위치를 물어본 건 아니지만은, 그럼 이만큼 길이는 얼마가 나와줄 거야? 육이 나와줄 거고, 거기다가 내가 뭐만 해주시, 뭐만 해주시면 되죠? 에이비 두 점 사이까지 거리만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X값의 차의 제곱 구에다가 플러스 Y값의 차의 제곱이 십육이 나왔네. 루트 씌울 거니까 그럼 이놈 얼마? 이까지 길이가 오가 나와주시면 됩니까? 그럼 삼각형 둘레의 최소값은 누구? 얘랑 얘랑 더한 거 나와주시면 되겠죠. 십일 나와주시면 되겠네. 됐죠?